10월 29일 서밋타임입니다. 말씀은 사도행전 18장 1절에서 4절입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이 준비하신 제자들의 만남입니다. 오늘 우리 본문의 말씀을 읽어서 여러분 이제 눈치를 챘죠. 어떤 만남이었습니까? 바울과 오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이 만남을 두고 이제 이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자, 지금 우리 세상이 어떻습니까? 옛날과는 진짜 비교가 안 될 만큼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대가 너무 편리하고 진짜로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지금 시대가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풍부하고 넘치는데 근데 사람들이 살아가는 게 너무 어렵다는 겁니다. 참 이해가 안 되죠. 예전에는 우리가 너무 부족하고 힘들고 어려운 것들이 너무 많아서 살기가 참 힘들다고 했는데 지금은 달라요. 너무 풍부한데 사람들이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학생들도요, 공부가 너무 힘들다고 하는 겁니다. 공부는 예나 지금이나 다 힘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학교를 나오게 되면은 취직의 문들이 그만큼 좁아졌다는 겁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예, 그만큼 이제 기계화도 많이 되어졌고 세상이 달라졌다는 거죠. 근데 그 중에 이 애들 중에서 한 40%는 대부분이요, 학교 가면 아이들이 많이 잔다는 겁니다. 공부를 하겠다고 하는 애들은 이제 이 수업을 듣는데 그렇지 않은 애들은 엎드려 자는 경우가 너무 많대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그 아이들을 건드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언약을 붙잡고 진짜로 운명을 바꿔야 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성경에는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는 좋은 시간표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오늘 지금 가장 중요한 시간표를 만들라는 겁니다. 이게 뭔 말이겠습니까? 오늘 승리하라는 겁니다. 오늘 그저 과거를 발판으로 삼고 오늘을 가장 행복하게 승리하고 미래를 우리가 꿈꾸면서 또 가는 세계복음의 꿈을 꾸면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좋은 시간표를 만들어라 이 말은 오늘 우리가 승리하는 축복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본문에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로마에서 누가 쫓겨났습니까? 브리스가 부부가 쫓겨났습니다. 왜? 아굴라가 유대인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이제 쫓겨나가지고 고린도로 왔고, 또 아덴에서 전도하다가 이 바울이 실패를 했습니다. 실패한 곳이 없는데 이 아덴에서 실패했다는 겁니다. 이 바울이 아덴에서 전도할 때 저자에서 날마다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사람들과 만나가 변론도 하고, 또 거기는 철학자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 철학자들과 막 쟁론을 했는데, 그 사람들이 말하기를 어떤 사람들은요, 이 말쟁이가 오늘 또 무슨 말을 하나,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 사실 아덴 사람들은 종교심도 많았고 또 그다음 철학에 대한 열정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주제를 끌어내 가지고 전도를 하다 보니까 이 바울이 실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이 실패했다는 얘기가 뭡니까? 물론 이 복음을 바울이 전한 복음 때문에 믿는 자들도 있었어요. 실패했다는 이유가 아덴의 교회를 못 세웠다는 겁니다. 바울은 가는 곳마다 복음 전해가지고 그곳에 다 교회를 세웠는데 아덴에는 이 교회를 세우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실패해가지고 고린도로 왔는데 거기에서 때마침 누구를 만났다고요? 정말로 올 브리스가 부부를 만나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브리스가 부부는 바울을 만난 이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평생 전도자 바울이 전도할 수 있도록 정말 도왔다는 얘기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시간표를 만들 때 하나님이 준비하신 또한 제자들을 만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면 우리가 세계에 복음화할 수 있는 우리 길들이 쭉 열려집니다. 브리스길라 부부는 예수님께서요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설명하신 이 감람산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바울은 또 전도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또 담대히 설명하고 어떻게 해요? 브리스가 부부는 마가다락방에서 일어난 또한 성령 세례를 말했습니다. 사실 우리 바울은 그 마가다락방에도 없었습니다. 근데 이 바울에게도 이런 은혜가 넘쳐가지고요, 뭐 했다고요? 이 복음 운동에 정말 이 바울이 이 브리스가 부부와 함께 쓰임 받게 되는 거죠. 우리도 같은 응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브리스가 부부도 평신도였지만은 이 마가다락방에서 성령 세례 받고 같은 이 사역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요즘 계속 얘기하고 있는 망대, 여정, 이정표 이 얘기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속에서 여러분 정말 기도를 한번 누려보세요. 제가 저번에 이제 기도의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앉아서 기도한다고 앉아 있으면 잠시 지나고 나면 우리가 졸게 되고 우리 기도가 주원부원하게 되고 어떤 날은 무슨 기도를 해야 될지 모를 때가 있어요.
근데 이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이잖아요. 이게 망대 가지고 또 여정, 이정표를 가는 이 말씀, 이거 가지고 우리가 계속 기도 속으로 들어가면요, 내가 나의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를 하고 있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사실 이 두 팀의 만남을 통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세계를 바꾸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나의 복음은 내가 누리는 복음의 시간표를 말합니다. 나의 복음이죠. 내가 누리는 복음의 시간표를 말하죠. 어디를 가든지 분명히 거기에는 영세전에 감추어진 것과 또 그 다음에는요, 세상에 무궁토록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찾아내면 틀림없이 우리가 뭐 한다고요? 응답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시간표는 나에게 맡겨진 일 속에서 찾으면 됩니다. 맞죠? 그죠? 나에게 맡겨진 그 일 속에서 하나님의 것을 찾아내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현장의 시간표는요, 우리가 지역을 보면 되는 겁니다. 고린도는 어떤 도시였습니까? 헬라의 중심 도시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헬라의 교량이라고 얘기합니다. 헬라의 모든 시장이 있는 곳이고 또 아프로디테의 큰 신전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그 신전 안에는요, 지금 여교역자가 1,000명이나 있어서 온 동네를 우상으로 물들이고 있는 그런 곳이랍니다. 1,000명이나 <coughs> 여교역자가 있었으니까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바울과 브리스가 부부가 만나서 뭐 한다고요? 고린도 복음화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계속 기침이 나오는데. 자, 우리가 오늘의 시간표를 확실히 누리면 그 다음 문이 열리고 달란트가 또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면 사단이 우리 발 앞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이 준비한 이 제자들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해가지고 해가는 것을 우리가 또 볼 수 있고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누리는 그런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우연이라 얘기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필연적인 만남을 통하여서 오늘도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이끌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장 속에서 이 중요한 만남을 통하여 하나님 그 현장을 살리고 지역 살리고 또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와 바울을 통하여서 하나님 세계복음화한 것처럼 오늘도 이들과 함께 우리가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누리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